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마지막으로 본 영화가 작년에 나온 컨택터? 맞나요?
컨택트.
어라이벌. 예, 예.
네, 컨택트.
그 영화를 본 다음에 영화를 못 봤어요. 제가 1년에 한 번 정도, 2년에 한 번, 1년에 한 번밖에 영화를 못 봐요.
왜요?
감정이입이 좀 심해가지고.
진짜 너무 힘들어서.
네. 네, 책은 되게 좋아하거든요. 하루에 몇 권이고 읽을 수 있는데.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는데 막 맥주 한번 하나 마시면 집에 가면 괜찮다고 하셨잖아요. 그런 종류의 극복 방법이라든지 좀 많이 볼 수 있는
왜냐면 너무 중증이라서 좀 치료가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.
스킬 같은 게 있으시면.
아니 그러면은 우리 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김수아요.
김수환님은 그러면 한공주 같은 작품은 아예 보실 엄두도 안 나시겠네요.
아, 뭔지 모르겠어요.
그 밀항 성폭행 사건을 모티브로 만든 그런 끔찍한 영화인데.
그러니까 너무 몰입이
아, 근데 그것이 알고 싶다는 즐겨봐요.
SBS를 사랑하시는 분이네요, 저분.
궁금한 이야기 와이프 좋아해요.
아, <laughs> 자, SBS를 사랑하시는 분.
그쪽이 훨씬 힘들 것 같은데. 특이하시네.
저 어떤, 아, 그러니까 잠깐만 이거
아름다운 3일 이런 거 보고 그러죠. 막 애들 막 다치고 아프고 막 불쌍하고 막 이런 거.
아름다운 동행 아니야?
몰라, 뭔지는 텔레비를 안 보니까 모르지.
아름다운 동행일 거야.
아니 그러면 활자화된 거는 다 상상이 되시지만 그거는 그렇게 너무 아프고 힘들지 않으세요?
제 상상이 좀 작은가 봐요. 남들이 만드는 영화 같은 거 너무 자극적이고 킬빌도 앞에 10초 보다가 껐거든요.
근데 그것이 알고 싶다와 궁금한 이야기는
술은 먹었는데 <laughs> 음주운전은 아니야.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.
돈은 해외에 있지만 해외 도피는 아니야.
아니, 한 달에 한 번씩 토막살인 나오는데 그것이 알고 싶다.
굉장히 독특하신 지점이 있는 분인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나는 아까 컨택트를 보시고 영화를 못 보셨다고 그래서 도박빚을 지시고 다친 분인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어디 나도 갔다 오셨나 했어요. 젊은 나이에.
사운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사운드가 자꾸 들리더라고요. 쿵, 쿵.
특유의 그 드네 빌뇌브가 사용하는 사운드가 있죠. 항상 그 사람 영화에 등장하는 식의 어떤 그.
야, 근데 저렇게 말하자면은 과민 반응이잖아요. 그러니까 영화를 막 진짜 200% 300% 흡수하시는 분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또 좋으시겠어요.
전 너무 부러워요, 진짜로. 이제 어떤 영화를 봐도
소리를 끄고 보세요. 자막이랑 화면만 가지고 봐.
진짜 너무너무 부러워요, 저는 진짜.
안 그러면 야수를 한번 봐보세요.
아, 좋겠다.
일단 야수를 한번 보시고, 야수를 한번 일단 봐보세요.
빙고! 빙고!
야수 보시고, 그래도 힘들다면 연락을 다시 주시고요. 근데 야수를 봤는데, 한 달에 한 번씩 영화 볼 수 있겠다 싶으면,
그럼 그 다음에 미녀와 야수를 보고
굉장히 저는 저분이 난 오히려 부러워.
나 부러워.
저분은 어떤 타고난 감각쟁이.
마치 깨끗한 간을 가진 사람 같은 느낌이야.
공감왕, 공감왕.
한 잔만 마셔도 취하는.
담배 연기 좀만 들어가도 콜록콜록.
그러니까 콜록하는.
그러니까.
부럽다.
자, 저 미련이 남는데 또 여기서 또 마무리를 해야 또 저희가 또 다음에 또 한번 또 만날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?
네, 네, 그렇습니다.
그죠? 오늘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나가시는 길에 양손 가득 무비유한 볼륨 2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따뜻한 손길 필요합니다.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
네.